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뭐 여기서도 왔다 갔다 하겠지만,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게 효임이 있는 자가 지구상에 나 말고 또 있으면은 하나만 내 여러분한테 이야기해 줄게. 머지않아 미국이나 외국에서 한국 오는 항공권을 한 장에 몇 억씩 주고 사야 돼. 왜? 10년 동안 갈 항공권이 예매가 돼버려. 한국에 그 허경영 만나러 가겠다. 이게 알려지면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요. 난 그 사람 한번 보겠다. 아, 이래가지고 항공권을 공항에 갔더니 이보세요. 한국에 가려면 10년 기다려야 돼요. <laughs> 비행기표가 이미 그때까지 다 매진됐어요. 그럼 그 야매로 살려면 못하면, 아, 우리가 소개해 줄게. 야매에 있는 사람들 팔면은 한 장에 몇 억씩 줘야 돼. 그건 미리 가도 될 수 있잖아. 그럼 그 사람 순서 되는 사람들 앞에 순서들은 야매표야. 옛날에 우리 극장에 야매표 있었지. 싹 사나가 그 팔죠. 이런 식으로 앞으로 해야 한국에 와서 나를 만날 수가 있어. 어? 그 시절이. 그런데 왜 그렇게 돼버리냐? 내 몸값이 올라가지고 빌 게이츠 돈은 내 돈에 발바닥에도 못 따라와. 그러니까 세계 첫 번째 재벌을 만나는 게 우리 쉽겠어? 그런데도 또 신인이야. 그런데도 쳐다보면 좋아져 버리고. 그러면 그 사람 만나러 가는 게 어렵겠어, 안 어렵겠어? 당연히 어렵죠? 그러니까 이름 있는 사람, 돈 많은 사람이 순서대로 이야기돼 있어. 그래가 비행기 타고 한국에 왔더니 하늘궁 들어오는데도 1년 기다려야 돼. 여기는 또 접수 순서가 밀려가지고 하루에 10,000명씩 막 받아들이는데 그 10,000명씩이 몇 천만 명이 밀려 있어요. 그럼 호텔에서 기다려야 돼. 그게 웬만한 인내심 가지고 못 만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그냥 코앞에서 미친놈처럼 볼 수가 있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 가치를 잘 몰라요. 지금 알았죠? 우리 백공색에서 천사 나타난다고 내가 얼마 전에 예언했죠? 그건 천사가 지금 계속 와. 저 천사가 아니고 천사와 비행접시 오고 있죠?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 눈으로 볼 수도 있을 때가 올 거야. 자, 보이죠? 그러면 이것들이 오죠? 요 보이죠? 이뻐 안 이뻐? 이쁘죠? 근데 요거 한번 비춰봐. 요거 한번 확대해봐.
올려. 요 보이죠? 이게 뭐예요? 천사예요. 요 천사 있죠? 빛이 워낙 밝아. 이렇게 보이죠? 천사 서 있죠? 여기 천사. 그럼 이런 거 봤어요, 여러분? 요런 거 봤어요? 요런 거 봤어? 응. 밥에 효숙이 집에 왔을 때 이런 게 나타났어. 비행접시. 에? 그 친구가 그거는 아주 압축된 거예요. 이거는 좀 크죠? 자, 이렇게 요 천사 요거 말고 보이죠? 요거 안 보자. 요거 뭔가 보자고. 확대해봐. 엄청 밝죠? 이거 잘 안, 물체 안 보이지, 그죠? 자, 줄여봐. 줄여봐. 요거는 또 오늘 찍은 거예요. 그죠? 오늘 아침에 찍은 거죠? 이런 게 나타나죠? 그러니까 상당히 좀 특이하죠? 그죠? 그러니까 나중에는 실물이 여기에. 요거 뭔지 알겠어요? 요 뭐 있죠? 요런 게 어디 일반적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. 알겠죠? 요게 찍은 거야. 특이하죠? 다양한 비행접시가 오죠? 그러면 앞으로,
이게 오늘 아침에 찍은
자. 보이죠? 요 천사들도 오고 그러죠? 예. 지금 여기가 나중에 이 사진이 여러분 보지만 이 그림이 보통 그림이야? 예? 이거는 뒤에서 본 거야. 허경영이 이 Y자가 여기 딱 있잖아. 요 백궁처럼 보이죠? 이 언덕 위가 백궁. 아름다워요. 예? 그러니까 이 하늘궁 자체에 이 하늘궁의 이런 그림들 좀 봐. 아름다워 안 아름다워? 앞으로 본궁을 지으면은 여기는 우주가 우주인 우리 백궁에서 왕래하는 지구의 터미널이야. 스테이션. 알죠? 코스모스 아주 우주 정거장이에요. <laughs> 알겠죠? 요거는 뒷모습에서 찍은 거야. 앞모습에서 또 카메라가 찍은 것도 또 많이 나올 거야. 에? 앞모습에서 찍은 것도 있던데? 됐어요. 이제 요거는 그만하도록 됐습니다. 자, 내 이야기가 너무 길죠? 자, 보세요. 정말 이름만 가지고도 되죠? 그러면 내 이름은 왜 이럴까? 나와 같은 동명이인이 쓰면은 그렇게 될까? 안 돼요. 나와 같은 동명이인이 허경영을 딱 쓰면 백궁에서 저건 동명이인이야. 저 사람 이름은 허경영이가 아니야. 글자만 허경영이야. 효과 없어. 알겠죠? 이 단백질 덩어리 보이죠? 단백질 덩어리 보이죠? 그죠?
다시 분해가 되죠? 이렇게 단백질이 썩지 않는 거. 그래서 일본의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에 있는 물도 내가 세슘과 각 원자들을 분리시켜버려요. 그럼 그냥 분리된 고구마 싹 걷어내면 되잖아. 그럼 내가 싹 바꿔버려. 근데 그 사람들 지금 안 오죠? 허경영이에 대한 가치를 아직 몰라. 서서히 알려지면은 세계가 허경영을 주목했다 하면 한 방에 전 세계 알려져 버려. 알았죠? 그러니까 우리는 그 전에 마음대로 볼 수 있는 거야. 뭐 뉴욕타임즈고 뭐고 전 세계 방송에 미국에 텔레비에 일본 NHK 내가 한번 출연하면 그날이 내 보는 게 마지막 날이야. 무슨 말인지 알죠? 세계인이 몰려와 학자들 행렬만 해도 그 사이에 낄 수가 없어. 뭐 유명한 학자들이 서로 와서 그 사람 한번 보자. 뭐 그 사람 앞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자. 뭐 그죠? 미국 사람이 오면 너그 사돈의 팔촌까지 다 고쳐줘 버려. 그래 안 그래? 아, 예수는 앞에 있는 자만 고쳤지. 나는 그런 자가 아니에요. 내가 말하는 사람은 다 돼버려. 근데 내 욕하는 사람, 내가 뭔가 백궁 가서 뭘 하지 않을까? 절대 함부로 생각하지 마세요. 그런데 그것은 시간을 제법 줘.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준다고. 그래서 아유 지금 잘 나가네. 어머 아무렇지도 않네. 그렇겠죠. 근데 나는 여러분들하고 가까워서 한번 본 사람은 그 정을 가지고 적어도 어느 기간 동안은 기회를 줘. 끝까지 자기가 신이다 뭐 허경영이가 같이 있다고 소리하면은 나는 힘들지 않으니까. 여름에는 끝나고 여름에는 끝나는 거예요. <laughs> 알죠? 그래서 그 영적인 거는 아무도 증거가 없어. 아시겠어요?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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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